안녕하세요 여러분, 샤론입니다. 오늘은 시즌 세 번째 날입니다. 저는 오늘 저희 클랜원 분들과 함께 샤로니 버스를 한번 진행해 보려고 하는데요. 사실 저는 아직 버스를 진행할 만큼의 내실과 정렙을 갖고 있지 않아요. 같이 게임을 이 파티를 꾸셨는데 어째 어째 제가 제일 높은 거예요. 정말 이 부담스러운 이 자리가 되었습니다. 항상 저는 되게 편하게 버스를 타왔는데 이 버스가 되게 부담이네요. 빠르고 안전하게 모셔야 한다는 부담감이 있는 것 같아요. 이 부실한 샤로니 버스 오늘 잘 갈 수 있을까요? 오늘 멤버는요, 리시님이랑 마그네타님이십니다. 리시님은 악마사냥꾼이시고요. 마그네타님은 부두술사세요. 저희는 1균을 돌 거고요. 부실한 샤로니 버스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수락! 그런데 제가 지금 몇 판 진행을 해보면서 느꼈던 게 샤로니 버스가 굉장히 부실하다는 겁니다. 진짜 산정님이 항상 그러셨어요. 저 첫째 날 버스 태워주시면서도 샤로니님 <clears throat> 오늘 버스 타시고 빨리 샤로니 클랜 친구들, 이 샤로니 클랜원들 빨리 버스 태워주세요 이러셨거든요. 그런데 정말 죄송했습니다. 우리 산정님의 기대에 부응하지 못하게 저는 버스만 타는 <laughs> 상황이더라고요. 제가 감히 누가 누굴 버스를 태웁니까? 아유 참. 근데 오늘 되게 신기하게 상황이 딱 이 멤버들 딱 이 팟을 꾸렸는데 어째 어째 제가 제일 높은 상황이 돼서 참 이거 민망하지만 버스를 태워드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아시죠? 샤로니의 가장 큰 단점이 길을 모르잖아요. 지금 샤로니가 굉장한 길치인 것이 조금 흠이 되고 있습니다. 투어님 오셨습니다. 투어님 정말 오랜만이세요. 반갑습니다. 근데 저도 지금 저희가 1균을 돌고 있는데 제가 지금 몸이 굉장히 안 좋아요.
조금만 더.
중간중간에 우리 마그네타님이 부두술사셔서 그 징그러운 손 공격 있잖아요. 밑에서 올라오는 거, 그거 하고 계세요. 저희는 지금 파랑이 만났어요. 날아다니는 어둠나방 친구입니다. 밑에서 올라오는 손 공격. 그리고 저는 지금 뭐야, 여기 아무것도 없어? 아이고. 이게 문제예요. 제가 너무 길치라서 지금 우리 버스원들을 지금 다 태우고 다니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살짝 너무 죄송해가지고. 이거 우리가 지금 돌아가시기 전에 제가 카바를 쳐야 되는데 지금 그걸 못하고 있어요. 어머, 어떻게 또 길을 마그네타님 거기 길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아, 부끄럽도다. 저거 먹었나 누군가가? 저 천벌 끼고 있어서 신단 먹었어요. 아, 이거 정말 부끄럽습니다. 제가 길치인 것이 이렇게 민폐가 될 줄은 꿈에도 몰랐어요. 그리고 제가 누군가를 버스 태운다는 게 정말 가능해질 거라는 건 정말 상상도 못했습니다. 여기 길 아니네요. 근데 되게 웃긴 게, 되게 재밌는 게 마그네타님, 리시님도 우리 셋 다 길치야 지금. 셋 다 길을 아무도 못 찾, <laughs> 셋 다 지금 막 다른 길로 가고, 어? 고블린이, 아, 여기 있다. 셋 다 길을 아무도 못 찾고 있어요. 미안합니다, 여러분. 아,
내 분노를 느껴봐라.
코님, 아, 인사를 드려야 되는데 지금 제가 샤로니 버스 중이라, 아, 이거 도대체 어디가 끝이야. 근데 너무 다행이게도 우리 리시님은 그거예요. 이제는 몸만 짤짝 약할 뿐, 어디지? 아, 여기 있다. 몸만 약할 뿐 딜은 진짜 충분하세요. 그래서 버스라는 말이 민망할 정도입니다. 야, 보스 모범 잡았는데 이 떨떠름한 기분 뭐죠? 이게 시원한 버스가 아닙니다. 시원한 버스가. 와, 이거 부끄럽습니다. 우선은 T 집으로 돌아갈게요. 아, 진짜 부끄럽다. 샤로니 버스 탄 소감을 한번 들어볼까요, 우리?
부실한 샤로니 버스 어떠셨나요? <laughs> 부끄럽다. 길치 버스라서 좀 <laughs> 어지러우셨죠?
덜컹덜컹 승차감이 좋군요. 라고 했어요. <laughs> 아, 죄송하다. 아, 기사님은 잘못이 없답니다. <laughs>
아, 부끄럽다. 아, 정말 우리 클랜원님들 다 너무 센스 만점이셔가지고 제가 항상 되게 죄송하고 부끄럽고 감사하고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번 17시즌 아직 시작 안 하셨나요? 17시즌 한번 시작해보세요. 샤로니 클랜에 들어보시면 여러, 저 말고 샤로니 버스 너무 부실합니다. 다른 좋은 버스가 많습니다. 여러분, 금방 렙업할 수 있어요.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안녕! 우리 센스 만점 클랜 분들 감사해요. <laughs>